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자 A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시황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지금 시간은 11월 9일 0시 30분입니다. 밤 12시 반이고요. 내일 출근 일찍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유의미한 상승이 있는 날 여러분께 가능한 한 빨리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트코인은 드디어 우리 기다리는 구독자분들의 화답을 하기라도 하듯 좀 유의미한 상승을 보여줬죠. 바로 이 상승이고요. 지금 일봉으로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상승분은 딱 이 양봉 크기만큼 이만큼 했다고 보면 됩니다. 아직 정고점은 뚫지 못했는데요. 제 생각에는 뚫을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반기 상승장 그리고 내년 초 상승장 시나리오에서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바로 이 주황색 박스를 깨지 않고 바로 올라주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이번 상승에서 꽤 유의미한 거래량도 터져줬다고 생각을 하고, 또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 실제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그대로 쭉 올라준다면 더더욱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여기서 샀던 물량들은 팔 이유가 전혀 없겠고요. 더 홀딩할 생각입니다. 저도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두 번에 걸쳐서 총 시도 50%를 매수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15%를 추가로 매수했죠. 현금이 아직 좀 남아있어서 이 파란색 가격대들 분할 매수 포인트로 잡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만약에 올라주면 그냥 가지고 있는 물량들로 이득을 보고 현금은 그대로 현금으로 가지고 있을 생각입니다. 자, 4시간봉 차트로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 박스 포인트들을 정해드렸죠. 여기에 오면 이렇게 30%, 15%, 15% 그리고 아래서 40% 매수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방송을 한 이후에 실제로 이 박스권에도 한 번, 그리고 두 번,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초보분들이 과연 이 부분에서 과감하게 투입을 하셨을지 조금 걱정은 되는데요. 어쨌든 이 가격대는 주요 반등 포인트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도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지해주면서 오늘 상승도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1시간 봉으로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주황색 박스를 기반으로 이렇게 오늘 유의미한 상승을 해줬고요. 이렇게 거래량도 잘 터져줘서 앞으로 정확히 뭐 한 번 더 찍고 갈지 뭐 그냥 올라버릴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지금 파동 모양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한 번 올라주고 한 번 더 올라준 모습, 그리고 조정 왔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한 파동 더 고점 갱신해주는 모습이 제일 유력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전고점 67K도, 그러니까 67,000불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단번에 넘든 아니면 다시 내려오든 어쨌든 여전히 분할 매수 포인트는 동일하고요. 이미 사신 분들은 그냥 홀딩하는 게 제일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전체 코인 시장의 총 시총, 대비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시총이 얼마냐, 퍼센티지가 얼마냐를 보여주는 거고요. 지금 43위라고 돼 있는 거는 전체 시총의 43%를 차지한다는 겁니다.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한다는 것의 의미는 그만큼 다른 알트코인들이 이만큼 상승할 때 비트코인이 더 많이 상승했다는 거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상승장 초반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시총이 큰 세력들의 물량을 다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먼저 상승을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상승한다, 즉 비트코인이 다른 코인들보다 더 많이 상승하고 있다, 이런 표시는 그만큼 시장 전체의 긍정적인 전망을 강화하는데 한 가지 근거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폴카닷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 보유 포트폴리오로 폴카닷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께도 플랫폼 체인으로서 그중에 폴카닷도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올 7월 대비 가장 많이 상승한 메이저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저도 업비트에서 보유했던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80% 정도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홀딩을 할 예정입니다. 이 폴카닷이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느냐? 첫 번째 근거는 현재가 플랫폼 코인 메타이기 때문에 그러한 플랫폼 코인들이 비트코인과 같이 이더리움과 같이 올라주면서 다른 코인들 대비 추가적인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은 순환의 관점에서 현재 플랫폼 코인과 그 플랫폼 코인들 연결해주는 연결 코인들의 메타이다 라고 한 가지 해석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 폴카닷 자체의 호재 때문입니다. 자, 이런 기사가 10월부터 났었어요. 이더리움 킬러 폴카닷 parachain 출시에 급등했다. 사상 최고가 경신 기대감도 있다. 이런 뉴스였는데요. 여기서 여러분께서 생소하실 부분이 이더리움 킬러 그리고 parachain이죠. 일단 이더리움 킬러라는 것은 이렇게 dApp들, 즉 DApp이라고 하는, 우리 휴대폰에도 앱이 있죠. 어플리케이션. 이 블록체인 상에서도 어떤 블록체인에다가 앱처럼, 예를 들면 게임이라든지 DeFi라든지 여러 기능을 탑재한 어떤 앱 같은 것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릴 수 있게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을 플랫폼 코인이라고 하고요. 전통적인 플랫폼 코인, 가장 대중적인 플랫폼 코인이 이더리움이죠. 그런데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이 이더리움의 단점 중에 하나인 아무 dApp이나 올라가는 문제, 즉 개나 소나 이더리움 플랫폼을 이용해서 dApp을 만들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scam스러운, 너무 사기스러운 것들도 많이 올라오고 실제적으로 이 블록체인 생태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 프로젝트들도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폴카닷 플랫폼을 하나의 백화점이라고 하면 여기에 100개의 층을 만들고 100개의 dApp만 올릴 수 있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백화점에 입점하는 그 dApp들은 사전에 이 폴카닷 생태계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경매 형식으로 투표를 받아서 자격이 인증된 그리고 퀄리티 있는 dApp들만 올리겠다는 거죠. 이 백화점에 하나의 층마다 들어가는 그 dApp들을 바로 parachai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티스토리에서 치코미디어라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참조하고 있고요. 여기에 잘 정리된 표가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에 플랫폼 코인들을 이더리움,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카르다노, 즉 에이다, 폴카닷, 솔라나, 트론 이렇게 비교해놨습니다. 기능들을 비교해 놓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폴카닷은 사실 좀 애매한 중간 포지션입니다. 초당 거래수, 이것이 블록체인의 속도를 의미하는데 이것도 이더리움은 15라서 폴카닷이 1000이면 꽤 빠르지 않나 싶지만 또 트론하고 비슷한 수준이고요. 솔라나는 65,000을 주장하고 있죠. 이것이 실제로 정말 많은 거래를 처리하면서도 이 속도가 유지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매한 위치에 있고요. 거래당 평균 비용도 뭐 15달러, 이더리움의 15달러보다는 낮지만 또 트론은 거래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솔라나도 거의 들지 않죠. 거래 지연도 애매하게 2분입니다. 또 검증자 수도 애매하게 297개, 다른 데는 뭐 검증자가 더 많은 데도 있고 적은 데도 있죠. 누적 거래량도 역시 애매하게 이렇게 많은 것들에 비해서 좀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폴카닷은 기능적으로는 다른 여러 주목받는 플랫폼 코인들에 비해서 조금 어중간한 포지션이기는 하지만 여기에 올라가는 dApp들이 그만큼 매우 선별적으로 정해진다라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 선별적인 parachain들에 대한 옥션을 11월 11일부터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현재가 11월 9일입니다. 즉 드디어 폴카닷의 주요 진면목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오고 있는 거고요. 이 옥션에 참여하기 위해서, 즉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이 폴카닷 백화점에 입점하기 위해서 지금 투표를 받고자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투표하기 위해서는 투표자는 폴카닷을 사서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라고 하면 뭐 돈을 넣는 것 같은데 예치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프로젝트가 입점을 하게 되면 그 입점된 프로젝트의 코인을 보상으로 받게 되죠. 그래서 옥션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따라서 유망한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면 나중에 그 코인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폴카닷을 사려는 수요가 있는 거고, 그래서 폴카닷의 가격도 오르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폴카닷을 통해서 이 입점된 프로젝트에 성공적으로 투자를 하면요, 해당 폴카닷 물량이 2년 동안 lock up 된다고 합니다. 즉 2년 동안 보호 조치되는 거죠. 그럼 그만큼 시장에 폴카닷의 공급량이 줄어들 것이고, 그래서 이것 또한 폴카닷 가격 상승의 호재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폴카닷 parachain 옥션이 더 주목을 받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쿠사마 parachain 옥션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기 때문입니다. 쿠사마는 또 뭐냐? 일본어냐? 뭐 이러실 텐데요. 그게 아니라 이 폴카닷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서 폴카닷과 똑같은 구조의 블록체인을 테스트용으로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쿠사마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렇게 6월에 쿠사마의 첫 번째 parachain 슬롯 경매를 했었고요. 이것은 6월부터 9월까지 순차적으로 쭉쭉 이어졌습니다. 이때 다른 코인들이 무작정 하락하고 있을 때 쿠사마는 6월 달에 잠깐 이렇게 반짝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또 8월 이후 반등세 때 저점 대비 약 2배에서 3배 정도 큰 상승을 보여줬었죠. 현재도 폴카닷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지 역시 같이 오르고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 쿠사마 옥션이 성공적으로 수행이 됐고 또 이상이 없는 것으로 지금 보여져서 폴카닷에 대한 슬롯 옥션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폴카닷에 대한 프로젝트 유망성이 높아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 거죠. 이러한 실제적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 상승 요인이 있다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7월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에서도 거래량이 이렇게 다른 코인들에 비해 굉장히 잘 터져줬던 것입니다. 차트적으로 봐도 이렇게 저항선이 있으면 이 고점부터 내려온 저항선을 대부분의 올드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뚫지 못하고 있는데 폴카닷은 굉장히 큰 거래량과 함께 뚫었죠. 이것은 차트적으로도 매우 좋은 모습이고요. 혹자들은 이번 11월 11일부터 시작되는 이 패러체인 슬롯 경매가 앞으로도 몇 달 동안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폴카닷이 추가로 더 오르지 않겠냐 이렇게 예측하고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플랫폼 코인 메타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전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이 폴카닷에 대한 개별 코인의 호재까지 기대감까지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상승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태까지 좀 좋은 점만 말씀드렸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상대적으로 가격 하락 요인은 뭐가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폴카닷 네트워크, 폴카닷 백화점에 입주를 실패한 프로젝트들의 경우에는 거기에 투자됐던 폴카닷이 다시 반환이 됩니다. 그럼 그만큼 이 폴카닷은 시장의 공급 물량으로 내놓아지기 때문에 가격 하락 요인이 하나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쿠사마 가격 추이를 보건대 물론 6월에 다른 코인 가격들이 한창 하락만 하고 있을 때 이렇게 반짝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줬지만 역시 전체 장세 앞엔 장사가 없다고 비트코인 시황이 꺾이고 전체 코인 장세가 하락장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큰 하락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사야 되냐? 팔아야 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특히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시황이 전체 시황에 영향을 분명히 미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쿠사마 사례에서도 보셨듯이 이 폴카닷이 아무리 유망하더라도 비트코인 전체 장세가 하락장으로 들어서면 속절없이 떨어질 겁니다. 따라서 우선순위 첫 번째는 무조건 비트코인 시황이 여전히 상승장 속에 있느냐를 봐야 되고요. 그에 대한 답은 제가 아까 초반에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죠. 아직은 좋다. 아직은 굳이 팔 필요 없다 라고 봤기 때문에 혹시 아직 폴카닷을 사시지 않은 게 아니라 이미 사고 홀딩하고 계신, 저같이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지금은 팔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왔고 플랫폼 코인 메타라는 것이 언젠간 끝날 메타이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려는 사람들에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미 많이 올라온, 조정 없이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보유자들의 영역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폴카닷 아무리 좋아 보여도 어느 정도 조정이 오기 전에는 사지 않는 걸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폴카닷 생태계가 앞으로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물론 폴카닷의 수요는 더 크게 증가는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패러체인 옥션에 대한 기대감도 이 가격에 반영이 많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굳이 꼭 신규 진입을 해야겠다, 새로 매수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조정이 오기 전까지는 매수하시지 않는 것이 저는 기회비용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현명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함부로 말하긴 조심스럽습니다만 메타가 바뀌고 또 폴카닷에 대한 이 기대감도 사그러진다는 가정하에 이것이 더 오르더라도 많이 오를 수도 있겠지만 올라도 한두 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이 폴카닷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한두 달 뒤에 만약에 메타가 바뀐다 싶으면 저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 올드 메이저 코인들을 조금 더 주목해 볼 것 같거든요. 보유자들은 지금 굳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이 저항선도 성공적으로 뚫어졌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당장 팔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신규 진입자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그렇듯이 매수 원칙에 철저히 너무 조정 없이 오른 것을 함부로 올인해서 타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어서 제가 올드 메이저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던 코인들을 좀 볼게요. 제가 이것을 계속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 코인 시장의 상승장은 순환 펌핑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으로 치면 테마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요. 특징을 공유하는 코인들이 이렇게 한 번씩 올라주고 이 코인이 주춤할 때 다른 테마를 가진 코인들이 올라주고 이런 모습이 상승장의 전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항상 그룹핑을 해두고 이 코인들의 동태를 좀 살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또 플랫폼 코인들 대비 올드 메이저 코인들이라고 부르는 나온 지 몇 년 이상 된 하지만 시총은 높은 그런 코인들이 아직 너무나 상승을 못 해주고 있고 여전히 고점에서부터 이어지는 저항선을 제대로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트론인데요. 트론도 이렇게 보면 저항선을 아직도 계속 비비고만 있고 뚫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분명히 이 코인들의 차례도 올 것이고 그 시점은 이 저항선을 아주 큰 거래량과 함께 성공적으로 뚫고 다시 조정이 와서 retest 해준 다음 올라가기 직전 이 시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부터 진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면 이미 많이 오른 코인이 아니라 다음 차례가 될 코인들을 기다리고 모니터링하고 있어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올드 메이저 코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을 제가 매수하게 되면 기존의 포트폴리오를 조금씩 변경하게 되면 그것도 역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 보면 이 고점에서부터 이어져 온 저항선을 한번 페이크로 뚫었다가 다시 내려갔고 또 다시 좀 올라온 모습인데요. 이런 경우는 아직 이것이 찐 돌파인지 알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큰 거래량, 매수 거래량도 터져주진 않았고 하기 때문에 또 얼마든지 이 저항선 아래로 내려갈 수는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 코인들을, 여러 올드 메이저 코인들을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이오스인데요. 이오스를 보면 그래도 조금 더 이 저항선을 뚫은 것이 아닌가 의심되는 상황이긴 하죠. 하지만 이 저항선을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지게 그려본다면 이 친구도 아직은 완전히 뚫었다 보긴 조금 힘든, 하지만 이제 거의 차례 다 와간다 싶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한국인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 이 이더리움 클래식 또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저항선을 이어보면 아직 저항선 딱 비비고 있죠. 또 다시 내려갈지 아니면 이번엔 성공적으로 팍 뚫어줄지 좀 기대가 되고요. 뚫어주게 된다면 적용할 수 있는 패턴들도 많고 또 순환 펌핑상 단기간 이 메이저 올드코인들 장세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요, 여기 라이트코인 차트인데 이 저항선을 지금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뚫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어떤 테마 내에서 먼저 치고 나가는 코인들이 있다면 그 코인을 좀 눈여겨보시고요. 그 코인들을 따라서 다른 코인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먼저 튀는 놈들을 좀 잘 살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라이트코인이 먼저 저항선을 꽤 크게 뚫어주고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다른 메이저 코인들도 더 주의 깊게 관찰하고 언제든지 들어갈 타이밍을 째려볼 계획입니다. 다음은 체인링크인데요. 이 체인링크도 플랫폼 코인 또 플랫폼 간 연결 코인으로서 추천을 드렸고 저도 보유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식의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 패턴의 완성은 이렇게 넥라인을 완전히 뚫어주고 다시 retest를 해줄 때 이 시점에 사는 게 정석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점에 비로소 패턴이 완성된다고 보기 때문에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이렇게 넥라인이 되는 이 저항선이 저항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다시 맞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뚫고 내려왔을 때 이때 매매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더 정확히는 retest를 좀 받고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면서 지지를 받고 있을 때 사는 것이 제일 현명하다 라는 게 정석이고요. 어찌되었든 여전히 훌륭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도 조금 더 홀딩할 생각이고, 또 이 넥라인을 뚫어주는 모습까지 보여준다면 더더욱 홀딩을 안 할 이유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실제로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는 저항선들을 봐도요. 이 얇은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한번 다시 내려가서 페이크인가 하긴 했지만 다시 올라와줬고 잘 지지받고 올라왔고, 또 새롭게 그릴 수 있는 이 조금 더 굵은 검은색 저항선 또한 현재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좋은 거래량으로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굳이 팔 이유는 없다. 이 코인도 여전히 아직 본격적인 상승을 맞지 못했다. 조금 더 기다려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괜찮은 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솔라나인데요. 이 솔라나도 플랫폼 코인으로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이렇게 좋은 거래량과 함께 8월, 9월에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9월에 이 고점에서부터 시작된 저항선 또한 성공적으로 잘 뚫어줬고 지지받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도 계속해서 일단은 홀딩할 예정이고 플랫폼 코인 메타가 끝난다 싶으면 그때 조금씩 정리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트코인 시황과 다양한 알트코인들의 시황을 알아봤고요. 특히 오늘은 요즘 주목받고 있는 폴카닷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렸고, 왜 오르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보유하신 분들과 아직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의 상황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것은 바로 이 주황색 박스를 깨지 않고 추가적으로 쭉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현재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잔고의 상황이 굉장히 훈훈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흐름 놓치지 마시고 상승장이 온다면 정말 조금 더 홀딩하시고 좋은 코인들 많이 저와 같이 찾고 매수하셔서 요즘같이 자산 가격도 많이 높아졌고 참 힘든 시기에 자산을 많이 증식시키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저도 응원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직장인 투자자 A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